어렸을 적 제가 다니던 교회 계단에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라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이 아주 커다란 액자에 걸려 벽에 걸려 있었습니다. 어렸을 적 교회를 다니면서 사실 가장 이해하기가 힘들었던 말씀이 바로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가만히 보면 정말로 자유를 얻은 채 살아가는 것은 교회 바깥을 살아가는 내 친구들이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죠. 주말만 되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은 친구들끼리 혹은 가족들끼리 자유롭게 어디든지 여행을 다니고 또 이런저런 규칙에 얽매이는 거 없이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의 모습을 내심 부러워했던 겁니다. 반면 교회 안에 있는 저는, 특별히 목회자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던 저는 주말이면 주말이라서, 명절이면 명절이라서, 수요일이면 수요일이라서, 금요일은 금요철야 때문에 항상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에 있어야 했고, 또 친구들끼리 갈등이 생기면 예수 믿는 사람이란 이유로 늘 먼저 양보해야 되는, 그렇게 무언가 갇혀있고 억눌린 것만 같은 삶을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다 자기 십자가가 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좁은 길이다. 고난의 길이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면 자연스럽게 고개가 끄덕여지다가도 그리스도인에게는 참 자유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면 아, 저건 잘 모르겠는데 하며 고개를 갸우뚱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아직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지 못한 까닭이었죠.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또 특히 우리 자녀들 가운데에는 이처럼 교회를 다니는 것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참된 자유함으로 느껴지기보다는 아직까지는 얽매임으로 느껴지는 이들이 더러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 그리스도인의 자유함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지극히 자유로운 만물의 지배자이며 그 누구에게도 예속되어 있지 않다. 그리스도인은 이 위아래에 있는 두 가지 문장이 모순적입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인은 만물의 지배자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만물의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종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스도인은 그 누구에게도 예속되어 있지 않은 존재라고 얘기하면서 동시에 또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예속되어 있다라고 정의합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중적인 본성을 아주 잘 표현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정의입니다. 루터, 루터는 이 이중적인 표현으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의 지배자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당신의 자유로 종의 모습이 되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을 위한 삶을 사신 것처럼 그리스도로 인해서 죄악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된 우리들도 비록 이웃과 타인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행할 수 있는 자유인임이 분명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처럼 낮은 자의 위치에서, 종의 위치에서 이웃을 섬기고 봉사하는 삶을 스스로의 자유함으로 말미암아 선택하며 살아야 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리적으로 첫 번째 문제, 문장은 칭의에 대한 그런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은 그리스도인의 성화를 말해주는 문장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런 참된 자유함을 얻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유함, 예수님께서 친히 당신의 삶으로 보여주셨던 이러한 자유함을 닮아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런 자유는 절제와 책임과 의무를 벗어난 방종이 되어지기 마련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유와 방종의 경계를 잃어버린 채 살았습니다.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참된 자유에 대해서 가르쳐야 할 필요성을 느꼈고, 이에 대한 권면과 교훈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모든 것이 가하나, 여기서 가하다라는 것은 합법적이다, 용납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가 하는 일이 합법적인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가 되지 않는 일이라고 해서 그것이 모두에게 다 유익한 일은 아니죠. 정의에 대해서 특별히 이 시대가 갈급함을 느껴서 그런지 올 한 해는 유독 티비에서 이 법정 드라마가 참 많이 방영되었던 한 해였습니다. 뭐 판사나 또 변호사, 이런 이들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드라마가 올해는 유독 많았습니다. 이런 법정 드라마의 단골로 등장하는 에피소드는 이러한 거죠.
우리나라의 그 법의 취약점을 이용해서 자신만의 이득을 취하는 이들, 그런 기업들, 또 이런 이들로 인해서 다수가 피해를 입는 이러한 사건이 에피소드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법망을 요리조리 피했기 때문에 그들이 행하는 것은 합법이지만, 그러나 그들의 그 합법적인 일들로 인해서 피눈물을 흘리는 약자들이 실제로도 오늘날 사회에는 참 많은 것이죠. 유익하다라는 이 문장의 뜻은, 단어의 뜻은 함께 견디다, 함께 지탱하다, 이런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이 성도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내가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말과 행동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비그리스도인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되어지지 않는 일이라면 그것을 하지 않는 그런 참된 자유함이 사도 바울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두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때 그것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자유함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 무엇이든지 가하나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않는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얽매이다라는 뜻은 영향을 받다, 지배를 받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내가 행한 그 일의 결과로부터 영향을 받기도 하고 지배를 받기도 합니다. 저희 가정은 매달 이십오 일 정도가 되면 지난 한 달간 자유롭게 행했던 일의 결과들로 인해서 지배를 받기 시작합니다. 카드값을 내야 되는 때가 되는 것이죠. 카드값이 그렇습니다. 지난 한 달간 내가 모든 것이 가하다는 그런 생각으로 마음껏 긁었던 그 행함에 대한 결과가 카드값으로 돌아오는 것이죠. 절제를 잘했다면, 계획성 있게 살았다면 그 카드값은 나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참 자유와 방종의 차이를 깨닫지 못하고 여기저기 무분별하게 마음껏 카드를 긁고 다니다가는 결국은 그 결과로 인해서 카드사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지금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으로부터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표현으로 바로 이러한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진리로 말미암아 참된 자유함을 얻게 된 우리들은 이전까지 우리를 얽매이고 우리를 악하게 지배했었던 그런 육신의 소욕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스스로를 절제할 수 있어야 하고, 포기할 것은 포기할 수 있어야 되고 내려놓을 줄 아는 그런 지혜와 계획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참된 자유와 방종을 구별하지 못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 중에 일부는 자신의 몸까지도 이러한 방종에 내던져 버려서 다시금 죄악의 지배 아래로 돌아가 버리는 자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아멘. 첫 번째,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이 말은 방종에 빠진 이 고린도 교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이 말은 어차피 우리 몸은 다 썩어 없어질 몽둥이에 불과하니까 그저 식욕을 위해서, 성욕을 위해서 이 몸뚱아리 다 사용하고 죽자. 이와 가까운 의미의 뜻입니다. 주장입니다. 그리스 철학이 휩쓸고 있었던 이 당시의 시대상은 인간에 대한 이원론적인 사고, 육체와 영혼에 대한 그런 철저한 구분이 아주 팽배했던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육체는 악하고 더러운 것이고 영혼은 고귀한 존재로 생각하는 그런 이분법적인 사상이 당시의 세계를, 시대를 지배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당시의 사람들은 내 육체를 어떻게 사용하든지 어떻게 지저분하게 사용한다 하더라도 고귀한 영혼에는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그릇된 생각을 신봉하던 사람들을 영지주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입에도 담기 힘든, 이방인들조차도 하지 않는 그런 음란한 일들을 일삼으면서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못한 채 늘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그러한 일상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영혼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 또한 오직 주님을 위하여 있는 것이고 주님 또한 우리의 영혼을 위한 것, 위하시, 위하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을 위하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주장하는 이 배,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라고 할 때 이 배는 헬라어로 사르크스, 육체라고 번역되는 것입니다. 이 사르크스는 문자적으로 인간이나 동물의 뼈를 덮고 있는 살덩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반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몸, 이 몸이라는 단어는 소마라는 단어로 전인적인 사람, 사람다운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우리의 몸은 단순한 고깃덩어리, 사르크스가 아니기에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께서 사람다운 존재로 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존재로 그렇게 창조한 것이기에 우리는 우리의 영혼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르게 거룩하게 사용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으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사도 바울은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 한 육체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창녀와 합한다라는 것은 그러한 일을 행하는 그런 여인들과 음란을 행한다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앞서 말한 것처럼 자신의 몸을 전인적인 사람, 사람다운 사람, 소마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한낱 고깃덩어리처럼 함부로 여기는 그런 자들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그런 자들은 그냥 고깃덩어리에 남아있을 뿐이지만 자신의 몸을 사르크스가 아닌 소마로, 사람다운 사람으로 여기며 때에 따라서 절제하고 진리를 위해서 책임감과 의무를 행하는 일에 자신의 몸을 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자들은, 그러한 참된 자유인은 주님과 합하는 존재가 되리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의 몸이 단순한 고깃덩어리가 아니라 거룩하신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그들의 몸으로 영적인 삶을 살아낼 줄 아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우리의 몸이 그저 고깃덩어리가 아니라 참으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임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임을 믿는다면 그 무엇보다도 성전된 우리의 몸을 순결함으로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과한 음주, 담배, 폭식, 자해, 마약, 자살, 이 모든 것들은 성전된 우리의 몸을 거룩함으로부터 지켜내지 못하는 죄악들이죠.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음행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음행이야말로 우리가 지켜야 할 그 순결함을 앗아가는 큰 죄악이기 때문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음행과 맞서 싸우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어떻게 하라고 하죠? 음행을 피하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맞서 싸워야 할 죄와 피해야 하는 죄를 분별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가끔 스스로의 믿음을 과신한 나머지 피해야 하는 그 유혹 속으로 그냥 맞서 뛰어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국 그 유혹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채 그 유혹에 머무른 채 살아가는 이들이 있는 것이죠. 피해야 할 것을 피하지 않고서 맞서는 것, 그것은 담대함이 아니라 미련함이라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 안에 분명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음행, 이 청년의 정욕을 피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죠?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입니다. 날마다 자신을 유혹하는 이 보디발의 아내에 대해서 요셉이 했던 행동을 창세기 삼십구 장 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그 청을 거절할 뿐만 아니라 그녀와 아예 함께 있으려 하지도 않았다. 음행의 그 환경 자체를 요셉은 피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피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순결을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것임을 아는 지혜의 사람이었던 것이죠. 제가 청년 사역을 할 때에 금요 철야 때의 찬양 인도를 우리 청년팀이 인도를 했는데요. 이 금요 철야가 끝나면 밤 열한 시, 열한 시 반 정도가 넘었습니다.
그 철야가 끝나면 제가 꼭 집에 데려다 줘야 하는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 자매는 집이 아주 멀었고 시외 지역에, 시골에 있는 지역이라 그 열한 시 반이 넘으면 대중교통으로 또 갈 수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두 시가 가까워오는 야밤에 이십 대의 젊은 자매와 유부남이기는 하지만 이 삼십 대의 젊은 목사가 한 차를 타고 있으면, 그렇다면 위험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저 자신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음행의 유혹을 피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미안하지만 이 자매를 집에 데려다 주지 않겠다 라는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 자매를 데려다 주긴 해야 됐죠. 예, 그때까지는 그 금요 철야 때 반주할 수 있는 자매가 그 자매밖에 없었습니다. 대신 그 자매를 집에 데려다 줄 때에 단둘이 있지 않으려고 여러 명의 청년들과 함께 차에 가득 차서 그 자매를 데려다 주고 돌아오고는 했습니다. 돌아오면 열두 시 새벽 한 시가 넘었기 때문에 그때까지 수고해준 청년들을 그냥 집에 보낼 수 없어서 또 다 매주 햄버거를 먹여서 보내고, 그리고 저는 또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또 새벽 예배를 가야 했기 때문에 몸은 피곤하고 매주 돈은 나가고 쉽지 않은 길이었지만 그래도 그것이 저에게는 음행을 피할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어쩌다가 이 청년들이 함께 갈 수 없는 때가 되면 제 아내와 함께 또 그 자매를 데려다 주러 갔다 오기도 했고, 또 그 당시에는 또 저희 둘째가 뭐 두 살, 세 살 때여서 아내가 또 둘째 때문에 함께 가지 못할 때에는 또 첫째 아이를 깨워서라도 그 자매를 데려다 주고 오고는 했습니다. 그 자매는 제가 그럴 때마다 혹시나 목사님이 짐승처럼 돌변해서 자기에게 달려든다 하더라도 자기가 충분히 힘으로 억누를 수 있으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수고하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했지만, 또 그게 사실이기도 했지만, 그러나 저에게는 그것이 음행을 피하는 지혜였기에 저는 늘 그러한 일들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음행을 피하고 그 음행의 환경을 되도록이면 피하는 방법을 통해서 성전된 우리의 몸을, 그 순결함을 지켜내야만 합니다. 성전된 우리의 몸을 지켜내는 또 하나의 방법이 오늘 마지막 이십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자신의 몸을 사르크스로, 그냥 한낱 고깃덩어리로 여기며 함부로 대하는 이들의 특징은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낮습니다. 예전에 가을동화라는 드라마에 원빈이라는 이 잘생긴 배우가 남긴 명대사가 있죠. 여배우를 향해서 얼마면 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여배우의 사랑을, 여배우의 존재를 돈으로라도 사겠다라는 그런 대사였죠. 얼마면 돼. 누군가 우리 성도님에게 당신은 얼마면 되냐고, 당신은 얼마짜리냐고 묻는다면 우리 성도님은 자신의 가치를 나는 얼마짜리라고 표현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얼마면 됩니까? 값으로 매길 수 없다라고 표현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분명 값을 매길 수 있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우리의 값을 매겨서 우리를 그 값에 샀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 주고 사셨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과연 우리를 얼마를 주고 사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값 주고 우리를 사셨는데 우리의 가치가 얼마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를 주고 사셨습니까? 예수의 생명으로 값을 치러 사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짜리입니까? 예수님짜리인 것이죠. 하나님의 독생자, 그 예수의 생명값으로 우리를 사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 우리가 바로 그런 존귀한 존재임을 날마다 고백하는 자가 어떻게 자신의 몸을 한낱 고깃덩어리로 여기며 자신의 몸을 함부로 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값으로 산 고귀한 존재임을 꼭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거울을 볼 때에 늘어난 주름, 그리고 오늘도 많아진 흰머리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거울을 볼 때마다 이 거울에 비친 내가 거룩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구나. 이 거울에, 거울에 비치는 나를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의 값으로 사셨구나. 내가 참 그런 존귀한 존재이구나.
라는 그 고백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바로 이런 존재라는 것을, 내가 바로 이런 놀라운 존재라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깨닫는 자들이라면 우리는 매일매일을, 오늘도 내일도 매일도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모습으로, 또 주님께서 그 살아내셨던 그 자유함으로 우리는 진리를 위해 절제하고 또 진리를 위해서 낮아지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그런 참된 자유인의 선택과 결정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환경과 소명의 자리를 얼마든지 기꺼이 살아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환경과 소명의 자리를 주님을 닮은 존재로, 예수님께서 값주고 사신 존재로, 그런 참된 자유인의 모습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